안녕하세요. 피지컬 아시아 이제 8화, 7화, 9화가 release 됐는데요. 역시 <laughs> 지난번에는 몽골팀이 잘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 7, 8화는 진짜 몽골 사람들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리뷰가 제가 조금 할 이야기가 너무 많긴 하지만 그거를 좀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좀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점을 한번 리뷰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laughs> 일단 7화에서는 와, A조 그 마지막 아무띠님 딱 던지는 순간 끝냈잖아요. 그래서 다들 어떡해 막 이러고 다른 어떤 분들은 막 댓글로 아, 이거 한국이 너무 떨어진 것 같다 하면서 이게 한국 그 시청자분들이 너무나 속상해하는 게 <laughs> 엄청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딱 보면서 심장이 쫄깃쫄깃하게 이거 보고 있었는데 와, 아니나 다를까 아무띠님이 감이 딱 잡히는 순간부터 너무나 잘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엄청 잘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필리핀의 저스틴님이 틀리게 되면서 끝냈는데, 근데 그게 저스틴님이 조금 많이 불리했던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앞에 에디님이 너무 멀리 던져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갖고 오고 다시 던지고 이런 시간이 사실 또 시간도 이렇게 짧아졌잖아요. 막 15초까지 내려가는데 그 15초 안에 공을 가져오고 던지고 이것까지 다 해야 되는 게 좀 많이 불리하게 적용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와, <laughs> 그걸 보다가 그 김동현님 리액션이 너무 그걸 보고 있는 우리를 대변하는 느낌이었어요. 막 딱 아무띠님이 던지고 이렇게 넘어간 순간 으, 안 돼! 막 이런 느낌, 으, 넘어가! 막 이런 느낌으로 가니까. 근데 저도 딱 이러고 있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 봤던 한국 분들 다 좀 이런 형식으로 <laughs> 봤기 때문에 좀 담 걸릴까봐 걱정이 조금 됐어요. <laughs> 만약에 담 걸렸으면 이렇게 좀 잘 주물러 주시고 좀 놀란 근육 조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저는 한국이 4강까지 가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필리핀 선수분들 너무 좋아하지만 그래도 한국이 너무 친숙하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너무 그 4강까지 올라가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와, 이제 기대하고 기대하던 B조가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아, 이거 진짜 좀 큰일이라고 말을 생각할 수 있는 게 1팀 몽골이 그 장애물 달리기에서 너무 잘했는데 그 초반에 너무 말렸어요. 조금 아마도 한다님이 조금 어리다 보니까 그러한 경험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저는 그렇게 못하겠지만 <laughs> 좀 많이 자기 자신을 자책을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잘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저희가 첫 번째 게임에서 1점을 받았잖아요. 그때 저는 진짜 머릿속에 진짜 온갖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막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4강까지 갈 거다 막 이러면서 막 자만을 했었는데 갑자기 1점을 받고 시작을 하니까 초반부터 꼬이면 좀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와, 설마 우리 여기서 탈락하는 건가? 왜냐하면 그 어떤 분, 그 한국에서 그런 여론이 좀 있었잖아요. 필리핀 사람의 손이 보였다느니 마느니 한국팀 떨어졌느니 마느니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저도 한국 떨어진 건가 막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그걸 보니까 갑자기 막 몽골도 4강까지 못 가는 거 아닌가 막 이렇게 엄청 걱정을 했어요. 근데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돌장승 버티기가 기계적인 오류로 일본 팀한테 조금 유리하게 게임이 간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이 일본 팀은 어느 정도 버티면 되는지 그분들은 시간을 재서 알잖아요. 왜냐하면 그 기계적인 오류 때문에 먼저 몽골이랑 그 터키 팀이 그 둘이 먼저 이렇게 버틴 거잖아요. 그래서 와, 그 두 팀이 먼저 버티고 그 다음에 모든 게임이 끝나고 나서 일본 팀이 rematch를 하게 됐는데 몽골이랑 이제 터키 팀이 어느 정도 버텼는지 일본 팀은 알잖아요. 그래서 아, 그 정도면 버티면 되겠구나라는 마인드셋으로 하면 되는 거고, 심지어 이게 잡는 방법도 일본 거를 보니까 조금 다르게 잡았더라고요. 막 한 몸처럼 자신을 잡아서. 근데 그게 뭐 득이 됐는지 아닌지는 저는 확실하게 잘 말 못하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 돌장승 버티기 때 진짜 와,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 아디아소린이라는 여자분 진짜 대박. 그분 진짜 몽골의 유도가 얼마나 높은 수준의 훈련을 하고 있는지, 그 여자 유도 선수가 얼마나 강한지를 진짜 온몸으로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여러분 좀 칭기스칸의 환생 막 이러면서 말을 하는데, 그래서 여자예요. <laughs> 몽골 칭기스칸도 좋긴 하지만 그분은 몽골 여자 여왕들의 대표예요. 왜냐면 몽골 여왕들은 대부분 다 전사였어요, 사실. 그래서 부족을 이끌어가고 자기 아들, 자기의 남편의 오른팔로서 일을 많이 했었거든요. 몽골 여왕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전장에서도 선두를 달리면서 많은 역할을 했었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아디아수랑님은 몽골의 여왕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진짜 딱 몽골팀이 진짜 대박이었던 게 이렇게 40분 가량 버틴 거잖아요. 근데 그 버텼을 때가 진짜 최악인 게, 일단은 원래 3명이서 하면 이게 나머지 2명이 끝나면 아, 끝났다고 끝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는 자기 자신의 한계까지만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일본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니까요. 그래서 일본이 언제 끝날지에 대한 정보는 미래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없는 적이랑 지금 내 자신과 싸워야 되고 미래에 있는 일본 팀의 기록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전 되게 안쓰러웠어요. 되게 안쓰러웠는데 너무 멋있고, 그리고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서 있는데 와, 진짜 대박 멋짐. 진짜 여기 있었던 6팀 중에서 돌장승 버티기는 몽골팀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 와, 그것 보면서 거의 저 진짜 여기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진짜 와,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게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뭔가를 좀 지치거나 힘들게 느끼더라도 굳건하게 뭔가를 이렇게 버티고 싸우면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저는 되게 위로를 받은 것 같아요. 이거를 보면서. 왜냐하면 일단은 여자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신체적으로 조금 몽골팀이 좀 작은 편이었거든요. 돌장승 버티기에서는. 근데 이게 A조랑 B조를 다 포함해서 그런 편인데도 불구하고 미지수의 적과 싸우면서 그거를 이겨낸 걸 보니까 와, 진짜 대단했어요. 그리고 저도 운동 조금 꾸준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게, 운동하는 사람들은 신체적으로도 많이 건강하지만 무엇보다 정신력이 엄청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신력도 올라가고, 그리고 마음을 올바르게 다스리는 힘도 키우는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그런 나의 한계까지 도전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워두는 것과 그거를 또 즐길 수 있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었어요. 7화 내용이었잖아요. 그래서 7화에서는 사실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몽골 몇 점 받았는지도 확실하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 지금 다들 너무 힘들어하는 게 보이니까 좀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 그러는 순간 이제 저희 오래 매달리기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오래 매달리기는 역시 우리 전문가님, <laughs> 줄 위에서 전문가인 사오거칠 오라버니가 나오게 됐는데요. 근데 그분 진짜 <laughs> 정답지였어요. 그냥 시험에 있는 오픈 북 <laughs> 같은 느낌이었어가지고 옆에 있었던 다른 팀 참가자분들이 정답지가 있으니까 뭐 베껴야죠, 당연히. 그래서 베끼고 베끼다가 역시 처음에는 일본 팀으로부터 해서 그 다음 팀까지 나오고 역시 우리 고기사님이 몽골 팀을 가져왔어요. 그게 사실 실질적으로 몽골이 조금 안정권으로 들어갔다라고 느낀 첫 번째 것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 게임에서 이미 1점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전 되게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다 했었는데 이 두 번째 게임의 장승 버티기는 그거는 그냥 맨 마지막으로 <laughs> 점수가 나오도록 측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딱 세 번째 게임인 오래 매달려 있기는 실질적으로 몽골이 가져온 첫 번째 점수였어요. 그게 3점이었죠. 3, 1점, 첫 번째 게임 1점, 두 번째 게임은 아직 미지수, 그리고 3점, 세 번째 게임은 3. 이렇게 해서 모든 국가가 다 4, 4, 4가 된 거예요. 그래서 와, 세 번째 게임 진짜 빡셌어요. 전 이제부터는 그 우리 8화 내용인데요. 아까 그 333 되는 것도 8화에 다 들어가는데 일단은 네 번째 게임 자루 넘기기는 조금 엄청 두근두근 하면서 봤어요. 그 게임 은근 쫄깃해요. 이거 보는 사람 다 으악하게 만드는데 이거 한국뿐만 아니라 몽골 것도 보면서 저는 으악 하면서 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그 영상에 우리 어런바일 어러님이 이렇게 자루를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그 모래를 가지고 이렇게 운동하는 영상을 제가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영상까지 올렸는데 우리 3점 못 받으면 어떡하지? 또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아, 진짜 대박이었어요. 이게 14kg부터 이렇게 던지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우리 그 어러님이 잘 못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감을 못 잡았나, 왜 어떡하지, 왜 이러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16kg으로 옮기니까 갑자기 너무 안정적으로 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아, 이게 가벼웠구나. <laughs> 너 14kg가 너무 가벼워가지고 던지는 것이 좀 어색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16kg, 18kg, 20kg까지 갈 때 그냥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너무 편하게 넘기시는 거예요. 던지는 게 익숙해져서가 아니라 그 무게가 딱 맞게 들어차기 시작하면서 무게가 익숙하니까 그 익숙한 무게대로 이렇게 던지니까 되게 잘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전 너무 보면서 이게 너무 좋았어요. 근데 웃긴 게 <laughs> 편집도 이게 몽골 어르헝 바야르님을 잘 안 잡아주는 거예요. 저는 그 이유를 당연히 알겠지만 이게 잡아봤자 너무 안정적으로 편하게 이렇게 던지니까 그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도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구도가 이렇게 일본 vs 터키가 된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또 쫄깃쫄깃하게 <laughs> 게임이 지나가고, 그때는 사실 터키가 1점을 받으면 그냥 모든 점수에서 장승 오래 버티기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든 말든 그 낮게 받는 것이 거의 확실하게 됐기 때문에 그 터키가 자루 넘기기에서 떨어지는 순간 그냥 일본하고 몽골은 그냥 축제 분위기였어요. 왜냐하면 다음 라운드는 4강까지 이제 올라가게 됐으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에 누가 어떻게 이겼는지에 대한 정보는 사실 영상에서는 안 나왔어요. 하지만 마지막 점수표에서는 역시 몽골이 1등을 했던 걸로 확인이 되고, 그리고 제가 엄청 감동스럽게 봤던 그 돌장승 버티기의 그 rematch에서는 일본 팀이 생각보다 적은 점수를 받으셨더라고요. 아마도 굳이 이제는 막 잘 할 필요 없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신의 몸을 그 힘을 비축하면서 돌장승 버티기는 그냥 잠깐 버티고 그냥 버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몽골 같은 경우는 진짜 대박. 첫 번째 <laughs> 게임에서 조금 꼬여가지고 1점을 받았지만 그 다음에는 3점, 3점, 3점! 대박! 완전 압살 해버린 느낌이었어요. 장애물 달리기 빼고요. 아무튼 진짜 너무 재밌게 너무 힘들게 봤어요. 그래서 중간에 그 터키 분이 그런 거 물어봤거든요. 여자분이 와, 이 몽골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대체 뭘 먹는 거냐라고 말을 했는데 제가 답변을 알려드릴게요. 몽골 사람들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고기를 먹습니다. 고기. 7, 8화 너무 멋있었고 진짜 너무 존경합니다. 4강에서 제가 좋아하는 두 국가가 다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리뷰 영상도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런 말은 좀 어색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카.